어, 세상 모든 직업에는 성공 법칙이 있다. 인터뷰크루의 권 팀장입니다.
김 단장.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박혜연 씨 모시고 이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박혜연 씨는 지금 이제 자동차 기자 출신이기도 하시고, 어, 기자로 활동도 계속 하고 계신 동시에 자동차 정비 능력까지 계시고 레이싱 경험도 있으신데다가 지금은 자동차 전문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음,
오늘 귀한 분 모시고 인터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하신.
네.
어, 굉장히 다양한 이력을 가지고 계세요. 어, 뭐 자동차 기자 출신, 그리고 정비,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신데 왜 자동차이신지, 왜 자동차를 선택하셨는지 이런 것도 궁금하거든요.
음. 원래 어릴 때 자동차를 좋아했어요.
음,
좋아했는데 어, 상황이 좀 집안 환경이 이제 제가 성장을 하면서 좀 여유치 않, 약간 이렇게 여유가 많이 없어졌거든요. 집이 좀 어려워졌는데 그래서 차를 좋아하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음,
그래서 차를 좋아하는 마음을 좀 억누르고 있었죠. 억누르고 있다가 이제 다른 공부를, 전공은 건축이에요. 건축 공부를 하다가 이제 졸업할 때가 돼서 사실은 또 건축 공부도 계속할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네, 음,
음.
집안 환경 때문에. 그래서 그때 이제 솔직히 그때는 아 그냥 과외나 학원 선생으로 먹고 살아야겠다. 왜냐면 이제 저희 건축하면 공대기 때문에 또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래도 이제 모아둔 돈이 사실 유학 가려고 모아둔 돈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딱 일 년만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보자.
음,
그 생각을 했어요. 일 년만 그냥 마이너스, 그러니까 돈을 월급을 못 받아도 좋고, 왜냐면 전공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보니까 사실 좀 이렇게 취업을 당, 이렇게 당당하게 제대로 월급을 받고 사실 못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럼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할 때 그 선택을 하게 되셨던 거예요?
아, 석사, 예, 그렇죠. 석사 마칠 때쯤.
석사를
네네.
음,
마치고.
심지어 석사.
아,
심지어 석사. 사실 저는 건축으로 계속 갈 줄 알았거든요.
네,
네.
<laughs> 석사까지 하다가 이게 상황이 좀 그렇게 돼서 원래 유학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그게 엎어지면서 약간 모호해졌어요, 입장이.
음,
그래서 저는 도면을 안 치고 설계, 저, 설계를 전공했지만 도면을 안 치고 이제 이론 전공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중간에 공부를 그만두면 정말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laughs> 되는
음.
음,
상황에서 좀 상황이 그렇게 돼서 고민을 하다가 아, 진짜 딱 일 년만 해보자 하고 시작을 했던 거였는데 못 그만둔 거죠.
어, <laughs> 못 그만.
아.
<laughs> 시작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막연히 내가 좋아했던 걸 해본다라는 느낌이었는데 막상 딱 시작을 하니까 저는 살면서 처음으로 두근거렸어요.
음,
그러니까 네, 그게 살면서 항상 뭐를 해도 그냥 시큰둥했거든요.
어,
그냥 사실 뭐 공부를 해도 그냥 좀 재밌으니까 좀 하다 보면 잘하고 약간 그냥 크게 막 이게 너무 좋아서 이런 게 항상 없었어요. 저는 뭐 사람도 이렇게 되게 막 엄청 좋아해서 빠져들고 이런 <laughs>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음,
그냥 사는데 딱히 그런 게 없다가 진짜 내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아, 내일 저 차를 탄다고?
어,
막 그러면 두근두근두근 하고, 그다음에 레이싱 경기장을 가서 그 소리를 듣는데 너무 심장이 막 두근두근 하는데 그 느낌이 아, 처음이었어요.
아.
근데 그거를 어, 너무 좋아서 그만둘 수가 없더라고요.
아니, 그러면은 그 자동차를 그냥 좋아하신다라는 게 있으면은 사실 자동차 관련돼서 뭐 말씀하신 카레이서도 있고 정비사도 있고 뭐 엔지니어 공대 안에서도 자동차 뭐 엔진 같은 걸 한다거나 자동차 디자이너 다양한 직종이 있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네.
뭐, 뭐 전공이랑 이런 게 뭐 제한도 있었겠지만은 일단 시작을 기자로 하게 된 계기 같은 게 따로 있으실까요?
네, 저는 사실 차를 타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운전을 너무 하고
네.
음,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릴 때도 좋아했던 게 카레이싱 경기 같은 걸 좀 봤었어요.
음.
그래서 원래 운전을 좋아했는데 기자를 하게 되면 시승차를 타잖아요.
아, <laughs> 목적이 따로 있었던 거예요?
어, 정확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내일이 기다려졌다는 게, 어, 내일 아우디 알팔을 탈 거야.
네.
내일 레인지로버 랜드로버를, 아, 랜드로버 레인지로버를 탈 거야.
어,
이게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자동차에 대한 목적이 차를 타고 운전을 하는 데
어, 맞아요.
음.
있었던 거네요.
어, 맞아요. 그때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을 벌면서 시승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실 우리도 그냥 시승은 할 수
어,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경제적으로 이렇게 금전적으로 다가오는 게 아닌데 금전적으로 다가오면서 내가 좋아하는 차까지 탈 수 있으니
어, 사실 월급은 시작할 때 저 백만 원 받았어요. 그래서 이게 금전적으로 돈을 번다는 생각으로 시작한 건 아니고, 사실 시승차를 아우디 알팔 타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 어, 제, 아무나 안 태워주는 건가요?
페라리 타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그렇죠. 매장에 가도 안 태워줘요.
아, 아,
이거는 뭐 현대기아 중에 실제로 살만한 차는 가서 시승하겠습니다 하면 해주는데, 페라리?
음.
아우디 알팔? 뭐 하다못해 마세라티? 안 태워줍니다. 예, 그렇게 쉽게 누가 매장 가서 저 시승하고 싶은데요 해주지 않아요.
어,
근데 그거를 서킷에서 맥라렌 타보셨어요? 저 맥라렌도 타봤거든요.
아, 네.
근데 그거를 <laughs> 근데 그럴 <laughs> 네네네.
<laughs> 저 안 타봤어요. 네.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사실 기자가 아니면 쉽지 않고, 그리고 당시에 뭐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 뭐 되게 제가 그냥 이거는 사실 그냥 혼자 쫄린 거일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뭐 되게 비싼 옷을 입거나 뭐 되게 잘 살아 보이지 않잖아요.
음,
근데 이러고 진짜 뭐 청가방 들고 가가지고 저 뭐 벤츠 에스클래스 타보고 싶은데 하면은 거기서 뭐 아 고객님 이러실 것 같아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차가 너무 타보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랬는데, 매장에 가서도 저는 제가 당당하게 시승하고 싶은데요 소리를 못할 것 같았어요. 근데 이제 그런데 당시에 이제 자동차를 좋아하니까 자동차 블로그나 이런 건 다 보긴 봤었거든요. 이제 그런 데서 어 기자 찾는다고 하니까 해볼까?
음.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죠. 그리고 제가 이 나중에 이게 아주 큰 오산이었다는 걸 깨달았는데, 저는 제가 글을 좀 쓰는 줄 알았어요.
어, 저는 제가, 음, 아니, 이게 제 조교 이제 석사까지 했으니까 이제
아, 네.
네.
조교를 하잖아요.
네.
아, 레포트를 보잖아요. 개판이에요. 애들이 맞춤법 다 틀리는 건 문제고, 이게 존댓말인지, 시작은 반말로 했다가 끝은 존댓말로 했다가 막 엉망이거든요.
음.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건 잘 맞췄고, 이제 좀 문법도 좀 잘했고, 그리고 이제 말을 잘하는 편이니까 나는 글도 좀 쓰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기자가 제일 이제 자동차 담- 전문 분야 중에서 이제 기자가 제가 할 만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처음에 시작, 시작을 했던 거죠.
음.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청난 오산이었다는 거.
어.
회사에 대한 연봉이나 이런 직무에 대한 열정보다,
음.
네.
차를 타고 싶었다.
예, 복, 복지에 집중된 진로의 선택에 있어서 기회가 오고 선택이 이제 복지에 <laughs>
<laughs> 그쵸. 음.
음, 아니지.
집중된 거네요.
그건 복지가 아니에요. 어, 이거 엄청나게 큰 착각인데 자동차를 탄다는 건 복지가 아니에요.
네. 네.
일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럼요. 그리고 내가 잘 타야 되는, 잘 탄다는 게 잘 알고 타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거 되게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음.
기사를 쓰기 위해서
그치.
그럼요.
정보를 얻기 위한.
그럼요, 그럼요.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 이제
음.
네네.
자동차 전문 기자로서의 이제 기본적인 역량이 되는 거네요.
네. 그럼요.
음.
그거를 되게 처음에 사실 저같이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남자분들 중에 진짜 시승차 타보고 싶으니까 기자 한다는 분들 되게 많아요.
아,
음.
저도 처음에 할 때 많이 봤고. 근데 그거를 노력을 해서 내가 이걸 탄, 나를 왜 태워주겠어요? 잘 전달해달라고 태워주는 거잖아요.
그치.
근데 그거를 해야지 진짜 이걸 복지라고, 복지는 말 그대로 일 외에 추가로 뭔가 보너스가 생기는 걸
음.
음.
복지라고 하는 거고, 이건 절대 복지가 아니죠.
네.
일이죠. 잘해야 되는.
그 단어 선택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잘, 우리
이제
근데 네.
기자님이시기 때문에.
상의해서, 예, 정리해서 예, 진행하도록 하고요.
아니 근데 제가 제가 중요 어쨌든 차를 저는 잘 알고 싶었고
네.
음.
잘 타고 싶었고 그러니까 그 일을 하고 싶었던 거죠.
어, 그러면 이 자동차 전문 기자라는 건 자동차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거 말고 혹시 또 뭐 다른 분야나 다른 부분에 대해서 또 글을 쓰시거나 이런 건 없는 건가요?
음. 시승 이런 거 말고 이제 뭐 출시 전반적인 회사를 소개하는 내용도 있을 테고요. 아니면은 뭐 기술적인 내용들을 담기도, 어떻게 보면 다양한 분야, 자동차는 다,
음.
음.
정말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그런 걸 전부 다 다 다루셨던 거예요?
네, 그렇죠. 자동차 담당 기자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시승은 뭐 어떻게 보면 초반에는 복지란 단어가 맞았을 수도 있는 게 저는 시승기를 쓰지 않았는데 선배들이 시승기를 쓰시려고 차를 탈 때 저도 같이 탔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음.
음.
차를 보통 예를 들어 설명을 많이 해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갑자기 뭐 맥라렌 얘기를 한다고 한들 어떤 느낌이라고 말할 때 아 무슨 차랑 비교해서 이렇게 많이 해주거든요. 뭐보다 뭐 그러니까 왜냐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탔었을 거 소나타 같은 건 누구나 타잖아요.
아,
택시 같은 거 있으니까.
네.
그래서 소나타를 비교로 해서 아 소나타 정도 뭐 일반 중형 세단을 소나타로 잡고 아니면 그랜저로 잡고 뭔가 기준을 잡고 말하는 게 좀 더 쉬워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차를 많이 타봐야 상대적으로 어떻다라는 느낌을 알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 교육의 일환으로 시승차를 계속 태워요. 그런 게 좀 있고, 근데 그 전까지가 내가 차에 대해서 알아야 말을 하는데 시승기를 직접 할 수 없는 시기가 있잖아요.
음. 네.
초반에는 이제 공부를 하는 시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자동차 산업 전반에 대한 기사도 쓰고 뭐 판매량부터 시작해서 해외에는 어떤 차가 새로 나왔다더라, 뭐 아니면 해외에는 어떤 자동차 정책이 있다, 뭐 배기가스, 뭐 배출 량 문제라던가 진짜 별별 걸 다 해요.
음.
그러니까 산업의 전반적인 걸 다
와, 정말, 정말 다양한 분야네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아니, 그 기사를 쓰겠다라고 하면 사실 이제 그 관련 전공을 하셨던 것도 아닌데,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전문성을 갖춰야 기사도 쓸 수 있을 거잖아요.
음,
그- 그거를 뭐 준비하거나 이제 할 수 있는 내용이 따로 있으셨나요?
그 전문성을 갖춘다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생기 정도는 전문성을 갖춰야 되는 거고 그래야 전문지에서 해줄 수 있는 건데 사실 산업 전반에 대한 내용은 원래 기자라는 게 전문성이 있다고 혹시 생각을 하시나요?
네. 음, 음. 아, 이게 특정 문화나 뭐 생활 이런 거면은 잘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기술적인 분야의 기자라는 거에 대해서는, 어, 정말 뭔가 막연한 기대 같은 게 좀 있어요.
아, 의외로 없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요?
대놓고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예를 들면
아,
<laughs> 네, 네.
일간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일간지에 들어가면 일간지는 기자들을 돌려요. 정치, 사회 이런 걸 보통 이 년 단위로 돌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한 분야의 전문성을 갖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기자는 전문가의 말을 듣고 잘 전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아,
그리고 산업 전반적으로 이제 뭐 파악을 해서 거기에 대한 뭐 의견 제시나 이런 건 말 그대로 경력이 쌓인 후에 가능하겠죠.
네.
그러니까 그 칼럼이라던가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부분은 말 그대로 시생기도 자기 의견을 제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단계까지는 좀 더 이제 내가 분- 그 자동차를 담당하면서 혹은 뭐 각자 만든 뭐 문화든 뭐든 있겠죠. 거기서 담당을 하면서 이제 자신의 식견을 쌓아서 이제 막 거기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기 시작하는 거고, 그 전에 아주 단순하게 조사한 거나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전달을 그냥 해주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그리고 가장 많이 저는 초반에 했던 게 독일 쪽 자동차 관련된 기사를 번역해가지고 하는 걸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아무 경력도 없고 아무 그것도 없는데 사실 기자 출신, 아니 기자란다.
네,
언론 정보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건축가 출신인데 자동차 쪽에서 받아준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건축을 독일 유학을 준비를 잠깐 했었어요.
네. 아,
그래서 독일어를 좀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자동차는 사실 그때도 그래, 여전히
음,
음.
그렇지만 그때도 특히 독일 상사가 워낙 강세여가지고
어, 그렇죠.
음,
그런 독일 쪽에 있는 소식, 뭐 독일 쪽의 신기술, 독일 쪽의 동향 이런 것들을 이제 번역해서 기사로 써줄 사람을 찾아서 제가 그거 덕분에 사실 갔던 거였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이쪽 분야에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역량이 이제 자동차의 전문적인 지식 있으면 좋지만은 지금 말씀하신 것대로 해외에 대한 이런 언어적인 능력이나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능력이 좀 있어야 된다.
그쵸.
이거 정도는 있어야 된다.
그게 유리하죠.
음,
아니면은 이거 있으면은 정말 유리할 거다.
아, 아주 기본적인 기자에 대한 역량은 사실 차 좋아하시는 친구들이 되게 많이 물어봐요. 근데 기자가 되고 싶으면 일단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어떤?
음,
무슨 소리냐면 내가 기본적으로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얘기긴 한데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머리는 좋은데 막 잔머리 잘 굴리고 머리 잘 굴리는데 공부 못하는 친구들은 일단 문제를 다 읽지 않아요.
음, 음,
문제를 읽고 거기에 대한 문제를 도출하지 않아요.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거나 빠르게 머리 회전이 있죠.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머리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공부 머리가 없는 겁니다. 근데 기자는 기본적으로 글을 읽고 혹은 내용을 받아서 자기가 전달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최소한 남의 얘기를 잘 듣고 그걸 글로 정리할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독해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예.
독해력일 수도 있고 작문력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 두 가지는 필수입니다.
음.
즉 얘기를 들어서 혹은 글을 읽고 그거를 본인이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는 능력. 그게 가장 기본입니다. 맞춤법도 모르고 진짜 뭐 대학교도 안 나온 친구들이 그냥 차가 좋으니까 하고 싶어요는 사실 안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뭔가 논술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그게 기본입니다. 일단 그게 기본이고 차에 대한 지식은 사실 어, 이게 이 분야에 있다 보면 늘어요.
음. 음.
가르쳐 주거든요. 뭐 비엠더블유에서 새로운 무슨 무슨 기술이 들어왔습니다. 항상 알려줘요. 도요타, 뭐 하이브리드? 자기네들이 장점인 걸 어필하기 위해서 항상 기자들에게 정보를 줍니다.
음.
그런 거를 자기가, 그리고 보도자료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네네, 많이 들어봤죠.
보도자료가 매일매일 몇십 개씩 나와요. 그걸 계속 읽다 보면 자동차에 대한 지식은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거를 나중에 뭐 시승을 하거나 차를 직접 타보거나 아니면 전문가를 만나서 인터뷰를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지식이 쌓이는 거죠. 자동차에 대한 공부는 본인이 미리 준비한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차를 분해해서 뭐 내가 차 분해 조립이 가능해. 그거랑은 다른 얘기입니다. 엔지니어링이랑 다른 얘기고 자동차 기사는 말 그대로 산업 전반, 뭐 동향, 그다음에 차에 대한 신기술 전달 이런 거지. 예를 들면 요즘 전기차로 바뀌고 있잖아요. 그런 흐름을 읽어서 전달을 하는 거지 내가 전기차 기술에 대해서 잘하는 게 중요한 건 사실 아닙니다.
지금 경력이 얼마나 되시죠?
지금 사실 자동차 기자로서 활동한 건 한 오 년 정도인데 기자 경력 자체는 오 년 정도인데 오 년 더 되나?
네. 아.
그 정도고 사실 이 자동차 바닥으로 들어와서 레이싱도 하고 정비도 하고 이런 것까지 아마 팔 년 되죠.
음. 어, 그럼 내가 그러면 이제 자동차에 대해서 조금 전문가가 그래도 됐구나 했던 그런 경력의 기준선 같은 거 좀 있으셨어요? 이건 어제 뭐 공부를 얼마나 했느냐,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이 차이에 좀 있겠지만, 네.
사실 그거는 정비기능사 자격증을 따고 정비소에서 일했을 때도 그 정도 생각하지 못한 것 같은데 어쨌든 자격증이 생겼을 때?
어, 정비 자격증에 앞에 소개드렸던 분이
음,
네.
정비 자격증도 일단 갖추고 계신 우리 박혜연 기자님이시고요.
네. 근데 이게 사실 그냥 원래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내가 모르는 걸 더 알게 돼서 아직도 제가 뭐 전문 기자?
<laughs> 네. 음.
아니면 그러니까 사실 담당 기자와 전문 기자는 달라요. 그러니까 저는 아직도 자동차 담당 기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
아.
음,
말 그대로 전문 기자는 사실 예를 들면 내가 의사야. 이미 면허 자격증이 있는데 의학 전문 칼럼을 써요. 그럼 이제 전문 기자라고 하실 수 있는 거고 저는 사실 아직도 담당 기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이런 단어에서 느낌이 뉘앙스가 좀 확
네, 확실히
음, 그렇죠.
바뀌는 게 있네요, 진짜.
일반인과 기자분의 이 언어 성태라든지 어휘력이.